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자가격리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사실 너무 늦게 일어나서 아침과 점심이 거의 같은 시간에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사실 저희 이쪽 방이 사용했던 방이 낮에는 햇빛이 들어와서 굉장히 따뜻해지는데 창문은 있으나 열 수가 없어서, 그리고 그 현관문을 열 수가 없어서 낮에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아기가 어, 너무 힘들어해서 저희가 호텔 측에 양해 부탁 말씀을 드렸어요. 다행히 그 군인 아저씨들께서 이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는 근처 일, 똑같은 일 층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와주시는 분들까지 다 해주셔서요. 짐은 빨리 풀 수 있었고 오후에는 이렇게 산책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멀리서 데이빗이 어, 방문을 해줘서요. 저렇게 멀리서나마 예, 이야기를 했고요. 오후에는 스티븐이 아기와 함께 예, 놀아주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물론 이게 뭐 놀아주는 게 좀 터프해서 아기가 <laughs> 중간에 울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빠랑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고요. 사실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아이가 좀 낯설어서 그런지 밤에는 좀 많이 울고 하더라고요. 낮에는 이렇게 물병을 가지고도 놀고, 어, 그 장난감 가지고 놀고 한국에서 가져왔던 여러 가지들을 가지고 많이 노는데 어, 밤에는 좀 힘들었어요. 지난밤에도 아기가 거의 열두 시까지 자지 않아서 제가 좀 힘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낮 시간은 이렇게 예, 잘 놀아서 다행입니다. 사실 뭐 자가격리라고 해서 사실 걱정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어, 어머님들 아시잖아요. 아기가 있으면 사실 뭐 아파트에서 잘 못 나오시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지금 현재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아파트에 그냥 호텔에서 그냥 안에서 생활하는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럴 정도로 자가격리에 부담이 없어서 걱정했던, 어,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일 일차에 이런 모습이었고요. 계속 계속 비디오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